장예섭입니다. 네. 요 옆에 보시면 우리 장군이가 있네요. 네. 아까 미친 사람 때문에 잘 못 찍어가지고 다시 찍겠습니다. 네, 저쪽에 저 동그라미는 암컷, 장수풍뎅이 수컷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이걸 소개시켜 드리자면, 이거 왜 이렇게 안 잡히지 이거? 아, 좀 잡혀라. 네. 좀 보이죠? 조금. 네, 그냥 이대로 제가 읽어드릴게요. 품질 경영 촉진법 의한 품질 표시. 품명 장수풍뎅이 성충 수. 용도 학습용, 사육용, 외양곤충. 원산지 대한민국 제조원 서울수조. 판매원은 바이오라이프 아쿠아 02-2690-7311입니다. 저는 이마트에서 샀고 이 코드는 2000000212630입니다. 이거를 그 판매원한테 물어보면, 아, 그게 장수풍뎅이 성충의 수입니다. 이렇게 얘기해 주는데 아마도 이렇게 유형을 많이 빼뜨리면 합니다. 잘 봐요. 저기요. 제가 만약에 저기 와서 이제 물어봅니다. 저기요. 여기 2000000212630 이렇게 얘기하면 바로 얘기하는데, 이렇게 저처럼 공에 한 두 개, 한 개 이렇게 빼보겠습니다. 2000000212630 하면 끼고도 안 나옵니다. 왠지 압니까? 0을 한 개 빠뜨렸잖아요. 네. 그러면 이제 세 개를, 두 개를 빼고 보겠습니다. 20000212630 이렇게 얘기하면 뭐 땅기 나옵니다. 땅기가 아니라 그래도 안 나옵니다. 이거 얘기할 때 이걸 잘 보셔야 합니다. 뭐 아까 전에 얘기했는 거 다시 봅시다. 네, 이거 거의 중간에 프린팅이 잘못됐네. 이거 국제조원이. 그리고 우리 예쁜이 네, 우리 예쁜이 장군이고 앞에 거 보여주고 앞에 거 보여달라는 사람도 있을까봐 앞에 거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수풍뎅이, 네, 수컷이란 뜻이죠. 이렇게 되어 있는 건. 그리고 위에 이 통은 이거 안속에 들어있고 같이 이게 들어있습니다. 뭐 직접한 건 따로 다시 올려주는데 했었고, 네, 그러면 이상 안경잡이였습니다. 빠이빠이. 귀엽다. 빠이빠이. 뚱뚱뚱뚱. 네, 이상 빠이빠이. 진짜 빠이빠이.